안녕하십니까. 저는 호남직업전문학교 디자인설계과 교사인 오정선입니다. 지금 현재 실내건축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NCS 기반으로 설계가 됐고요. 실내 디자인 프레젠테이션, 실내 디자인 색채 디자인, 그다음에 실내 디자인 설계도서 작성으로 이루어졌으며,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캐드, 그다음에 포토샵, 그다음에 스케치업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모두 접목을 해가지고 실내건축 투시도를 작성하여 제출하는 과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시행되는 산업기사의 자격 기준은 관련 학과를 졸업을 하거나 아니면 기능사를 취득을 하고 1년 이상 관련 업체에서 근무를 하거나 실무 2년 이상 근무를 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자격제도입니다. 그러나 과정평가형 제도 같은 경우는 누구나 응시가 가능하고 NCS 기반으로 설계된 훈련 과정을 이수하고 내부평가, 외부평가를 거쳐 80점 이상일 시 자격증이 부여되는 제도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시행되는 실내건축 산업기사의 2020년 기준으로 했을 때 합격률은 51.1% 정도 나오고요. 현재 과정평가형 실내건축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약 60% 정도 합격률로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과정형 평가를 해서 산업기사는 시행을 안 했지만 지금까지 15년 동안 실내건축가를 진행을 하면서 기능사와 산업기사 취득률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시면 60%보다 더 높은 합격률을 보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실내건축 산업기사를 취득을 하시면 우선적으로 인테리어 디자인 회사는 물론 3차원 모델링을 할 수 있는 디자인 회사에도 취업이 가능하시고요. 건축 설계 회사, 건축 회사에도 취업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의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 위해서 저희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